안녕하세요. 부산솔로 국악번 부솔구입니다. 여기는 사무실이 있는 건물 옥상입니다. 드디어 장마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산 위에 보면 안개가 걸쳐져 있죠. 저의 주종목이 레인부츠 장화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면은 미치도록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보면 이 낙동강인데, 낙동강이 어, 원래는 흙탕물처럼 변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 이 산책로도 다 잠기고, 물 방향도 현재 보면 오른쪽이 북쪽이고 왼쪽이 남쪽인데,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게 아니고 하고 뚝 문이 열리면 네, 반대로 돌겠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그렇죠. 예, 그렇게 돼야 예, 비가 많이 온 거죠, 전국적으로. 비도 서울 경기 지역으로 좀 많이 와야 되고, 주말보다는 주중에, 그리고 사람들이 출퇴근하는 시간에 비가 많이 쏟아지면 예, 장화 레인부츠는 많이 팔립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반응이 없죠. 예, 오늘 주문 온 겁니다. 이게 주말 뭐 금토일 해서 예, 육십아홉 개, 세컨 아이디도 있는데 거기 이제 뭐 다섯 개 이렇게 주문 들어왔죠. 예, 그리고 이제 쿠팡에 서른여덟 개 합쳐서 뭐 다른 짜잔한 사이트까지 해가지고 하면은 한 약 한 백, 백스물다섯 개 예, 오늘 주문 왔습니다. 어, 제가 레인부츠를 오랫동안 팔다 보니까 아마 국내에서 가장 많은 종류의 레인부츠를 판매하고 있을 겁니다. 레인부츠 자체가 이 부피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대형업체나 뭐 계절마다 사, 어, 상품을 판매하는 업체들은 좀 취급하기 어려운 품목입니다. 그래서 뭐 판매하는 어떻게 보면은 경쟁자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서른다섯 종류 정도 예, 이렇게 어, 물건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뭐 일부 그 재고가 조금 이렇게 품절된 경우도 있긴 있지만, 예, 종류는 저희가 가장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이제 장화는 재질 측면으로 따졌을 때는 이제 고무로 제작된 게 있고, 그 다음에 피브씨로 제작된 게 있습니다. 고무는 뭐 대부분 다 아실 테지만, 피브씨로 제작된 거는 예, 보시면 요, 요 투명한 장화 아니면 요런 장화, 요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요렇게 종아리까지, 종아리 밑에 부분까지 오는 길이에 예, 요렇게 피브씨로 제작된 신발들은 레, 레인부츠는 조금 딱딱합니다. 전체적으로 예, 부드럽지가 않죠. 예, 그러다 보니까 걸을 때나 뭐 이렇게 착용했을 때 그 바지나 뭐 다른 옷을 안 입고 맨살에다가 만약에 요렇게, 요것도 피브이씨거든요. 예, 맨살에다가 만약에 계속 걸으시면 이제 요런 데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장화 같은 그 고무로 제작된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이제 고무로 제작된 것 같은 경우는 부드럽습니다. 장화가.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뭐 상처가 생기거나 뭐 이런 확률은 적죠. 하지만 이제 그 고무로, 천연 고무로 제작된 거는 무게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헌터나 뭐 이렇게 유명한 상표들 같은 경우는 어, 신으시면 굉장히, 예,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이에 따라 가지고 길이가 보통 이제 레인부츠는 조금 많이 길죠. 예, 보통 무릎 밑에나 종아리 좀 덮일 정도. 그래서 종아리가 조금 굵으신 분들은, 예, 레인부츠를 조금 착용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예. 근데 굳이 이제 뭐 종아리가 있어도 비 때문에 착용하실 분들은 이제 낮은 거, 발목이 낮은 숏 레인부츠 같은 것들, 예, 그런 거는 이제 발, 뭐 종아리가 있으신 분들도, 예, 신으셔도, 예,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아동장화, 제가 아동장화도 판매를 하는데 아동장화는 케이씨 인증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가격대도 어른 장화들보다 조금 있고, 그리고 케이씨 인증을 다 판매하는 상품마다 받아야 돼가지고, 예, 판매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예, 하지만 저는 이제 국내 공장이 다행히 부산에 있어가지고, 예, 바로 공장에서 바로 받아서, 예, 조금 마진을 조금 그래도 챙기고 저 조금 싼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 다 무료 배송이고, 예, 보시면. 그리고 애들 발이 이제 금방금방 크기 때문에, 예, 비싼 거 이렇게 좀 비, 그 가격이 뭐 삼만 원, 사만 원 이렇게 되는 거 살 필요는 없습니다. 예, 이런 거 사가지고, 예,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교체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제가 판매하면서 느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 그리고 그 작업장화, 작업하실 때 이제 뭐 주방이나 아니면 뭐 수산시장 뭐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작업장화라고 표시된 걸 사셔야 됩니다. 예, 보시면 이런 것들은 이제 가볍게 다 제작이 돼 가지고 엄청 가볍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발바닥도 다 뭐지 미끄럼 미끄러지지 않게 다 제작이 돼 가지고, 예, 이런 상품들은 이제 주방이나 수산시장에 일하시는 분들이, 예, 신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판매 십 년 넘게 판매하면서, 예, 장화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거 이야기 말씀드렸고, 어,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